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이야기 시청자 본동 파인애플님께서 찾아와 주셨습니다. 오늘 해주실 이야기, 집에 관련된 무서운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이야기는 들으시면서 상상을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로 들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이야기는 본인의 이야기는 아니지만 지인분이 소름 끼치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아, 네. 이거 친구가 일을 겪고 저희 집으로 대피한 다음에 2주 동안 지냈던 이야기거든요.
<laughs> 2주 동안 도망가서 살았다고요?
<laughs> 네, 저희 집에 그냥 피신 왔어요, 그때.
야, 이거는 보통 일 때문에 그렇게 웬만해서 도망치지 않거든요.
친구 집에 있었던 일인데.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출발을 해볼게요. Let's go!
기대십니다.
본동 파인애플이에요!
우선은 저 거주 지역은 대구인데요. 친구 같은 경우는 어릴 때부터 서문시장이라고 있어요. 그 근처에 아파트에서 지낼 때도 뭔가 이상한 일들이 몇 번 있었다고 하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것들은 어머니께서 주무실 때 베개 밑에 칼 놓고 주무시고 뭐 이런 식으로 이상한 점들이 몇 가지 좀 있었대요.
네.
집에 불이 환하게 켜져 있는데도 좀 어두운 느낌 들고 이런 집에서 있다가 저를 만난 거는 그 집에서 이사 오고 나서 저를 만났는데 제가 이번에 해드릴 이야기는 그 이사 간 아파트에서 있었던 거고요.
오. 예. 네.
이 이야기는 이제 한 2010년도쯤에 내 이야기일 거고 그때는 제가 고등학생이에요.
네.
고등학교 여름방학쯤이었고 점심쯤이었어요. 제가 그때 이제 방 안에서 게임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한창 이 친구랑 친했었기 때문에 자주 만났었는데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놀려고 전화했나 보다 하고 받으니까 사람이 막 이렇게 띵걸음하면서 전화 받는 듯한 그런 목소리로 이렇게 전화가 와가지고 저는 날도 더우니까 그때 한여름이었는데 아, 날 더우니까 빨리 우리 집 들어오려고 하나 보다 해서 저는 현관문을 열어놨어요.
야! 야! 이러면서.
그때 당시에는 이제 제 친구들이 저희 집에 많이 놀러 왔었기 때문에 그냥 열어놨는데 그 친구가 현관에 왔어요. 그래서 인사하려고 제가 방에서 얼굴 빼꼼 내밀었는데 저는 사람 얼굴이 이렇게 창백해질 수가 있구나. 엄청 허였더라고요. 친구가 헥헥대면서 얼굴이 하얘져가지고 급하게 문 이렇게 탁 닫고 주저앉는데 저는 또 생각을 했던 게 아, 얘가 좀 급하게 뛰어왔으니까 얼굴이 좀 하얗게 떴구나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너 무슨 일 있냐고 왜 이렇게 뛰어와가지고 이렇게 있냐 얼굴색은 또 왜 그러냐 하면서 물 한 잔을 떠주면서 제가 진정을 좀 시켰어요.
근데 이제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저는 뭐 제가 귀신을 본다거나 그런 건 아닌데 실제로 그런 일이 진짜 있구나 하고 진짜 좀 무서워 미치는 줄 알았거든요.
오. 예. 도망올 정도로.
그래가지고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무서운 이야기를 좀 좋아해요. 그래서 아, 좀 흥미롭더라고요.
예.
그 친구는 아마 많이 무서웠겠지만. 그래서 그날부터 이제 집에 못 들어가겠다고 저희 집에서 2주 동안 지냈던 적이 있는데 이제 이 친구 시점으로 한번 가볼게요.
예.
저희 집을 오기 전날 밤으로 갑니다. 시점은. 친구가 저 말고 다른 친구들이랑 밖에서 놀고 나서 밤에 한 10시 반쯤에 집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네.
집에 들어갔더니 거실을 포함해가지고 방 불이 전부 다 꺼져 있더랍니다. 그래서 아, 전부 주무시나 보다 하고 신발을 벗고 친구는 들어갔어요. 근데 이제 구조를 보면 아시겠지만 누나 방은 현관문 열자마자 바로 들어오자마자 있어요. 그래서 문이 닫힌 채로 키보드를 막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서 아, 누나는 컴퓨터를 하고 있구나 하고 지나쳐서 부엌이랑 거실 지난 다음에 친구 방 쪽으로 갔다고 하는데 거실 지나서 자기 방으로 이렇게 들어가려고 하는데 안방문이 열려 있었어요.
네.
보시면 안방 출입문이 자기 방문이랑 이렇게 마주보기 때문에 출입문 들어가면서 방문이 열리면은 무의식적으로 쳐다볼 수밖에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냥 무의식적으로 안방 쪽을 봤는데 어머니께서, 아버지는 잘 안 보이는데 어머니께서 누운 채로 다음 그림처럼 눈만 떠가지고 자기를 이렇게 보고 있더래요.
엄마. 예.
좀 기괴하게 불이 다 꺼져 있는데 그때는 그냥 별로 대수롭지 않았대요.
예?
그냥 아, 엄마 안 잤네? 라고 하고 자기 방으로 그냥 들어갔대요. 그때까지는 별 이상한 생각을 안 했대요. 그리고 나서는 자기 방문 닫고 컴퓨터를 했대요.
네.
컴퓨터를 하면은 구조 보면 아시겠지만 안방이 안 보여요. 그래서 방문을 닫고 컴퓨터를 했습니다. 이제 시끄러우니까. 한 1시간 동안 컴퓨터 하다가 이제 잠이 좀 쏟아지더래요.
네.
그래서 친구가 자려고 침대에 눕기 전에 방문을 열었는데 왜 그러냐면 이때 에어컨이 거실에만 있었어요, 이 집에. 그래서 방문을 잘 때는 안 열어놓으면 방이 너무 더워가지고 무조건 잘 때는 방문을 열고 잤다고 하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자기 전에 방문 열면서 안방 쪽을 무의식적으로 봤는데 여기에서 자기가 뭔가 좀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었대요. 온몸에 소름이 너무 돋았대요. 여기서 또 그림을 제가 하나 보내드렸는데 친구 방 침대랑 안방 침대는 발이 마주보는 형태예요. 서로 침대에 누워서 상반신만 일으키면은 마주볼 수 있어요. 근데 거기서 친구 어머니께서 몸을 상반신만 일으키고 자기를 또 보고 있더래요.
오, 뭐야.
여기에서 모습이 참 이상한 게 방에 불은 다 꺼져 있는데 눈만 선명하게 보이더래요. 평소 같았으면 그냥 어머니니까 안 자고 뭐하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을 텐데 자기도 모르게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방문을 그냥 탁 닫아버렸대요.
그러고 나서 갑자기 자기가 뭔가 숨어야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대요. 뭔가 이거는 너무 무서운데? 해서 이불을 그냥 머리끝까지 뒤집어 쓰고 누웠대요. 근데 이 친구 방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방문 닫으면 엄청 덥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땀이 진짜 비 오듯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이불을 좀 치울 수가 없었대요. 너무 무서워가지고. 그래서 방에 있는 누나한테 연락을 하려고 폰 찾으니까 폰이 이제 컴퓨터 책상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연락도 못하고 그렇게 혼자 덮어쓰고 있었대요. 근데 갑자기 시원한 바람이 이렇게 슥 하고 들어오는 느낌이 들더래요. 친구 예상에는 아, 이거 뭔가 내 방문이 열렸다, 이런 생각이 들었대요. 근데 자기는 방문이 열렸다는 소리도 안 들렸고 이렇게 되니까 자기 몸이 진짜 그렇게 떨릴 수가 없더래요. 진짜 한겨울에 맨몸으로 찬물기 앉은 상태로 떠는 것 마냥 이불 덮어쓰고 부두두두두 떠는 게 막 느껴지더래요. 근데 갑자기 저희가 이렇게 침대에 이렇게 누워있으면은 누가 이렇게 걸터 앉으면 푹 꺼지잖아요. 침대 옆쪽이 누가 그 앉은 것 마냥 움푹 들어가더래요, 갑자기. 그래가지고 자기가 그때 진짜 너무 덜덜 떨면서 그때는 그냥 너무 무서워서 엄마? 라고 했대요. 근데 이불 밖에서 들리는 소리가 완전 중저음으로 음 이라고 대답이 왔다고 해요.
예.
거기에서 이제 자기가 그냥 맛이 가버렸어요. 그래서 그냥 방 쪽에 완전 외치듯이 엄마? 이렇게 하니까 또 똑같이 음 같은 음으로 들렸대요.
예.
거기서 자기가 진짜 그 생명의 위협까지 왔대요. 심장이 너무 쿵쾅 뛰어서 터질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앞이 점점 흐려지는 것처럼 숨도 잘 안 쉬어지고 아, 이 상태로 가다가 안 되겠다는 느낌이 들었대요.
예.
그래서 이 침대에 앉은 게 엄마인지 뭐 다른 존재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내가 이불을 꽁꽁 싸맨 채로 옆으로 굴러서 밀면서 떨어져 버리자 이렇게 생각을 해버렸대요. 그래가지고 침대 바닥 쪽으로 이불을 확 말면서 그냥 굴렀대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는 침대 바닥에 떨어지겠죠? 근데 그 순간 자기는 정신을 잃었대요. 그 상태로 잠에 들었다고 하는데 아침에 자기 휴대전화가 아까 컴퓨터 책상에 있었잖아요. 그 전화기가 울리는 소리에 아침에 깼대요. 시계를 보니까 아침 10시쯤에 됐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전화기를 보니까 누나가 이렇게 전화가 오고 있더래요. 그래서 받으니까 누나가 야, 땡땡아, 엄마랑 같이 장 보고 들어갈 건데 너 필요한 거 있어? 뭐 이런 식으로 전화가 왔대요.
그래서 "난 괜찮다." 이런 식으로 식은땀 막 흘리면서 "나 괜찮아. 근데 장 보러 언제 나갔어?" 이런 식으로 물어봤대요.
예.
근데 그다음에 누나가 얘기하는 거를 듣고 집을 그냥 나올 수밖에 없었대요.
예.
얘네 집은 어머니, 아버지, 누나를 포함해서 전부 기독교예요. 그래서 교회 생활을 좀 적극적으로 하시는 분들인데 친구는 종교 활동을 잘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학에 넘어오는 소리가 누나가 "야, 무슨 소리야? 우리 어제 교회 수련회 갔다가 이제 오는 건데."
헐.
라고 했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전날 밤부터 집에 자기 혼자 있었던 거예요. 그 얘기 듣자마자 뒤도 안 돌아보고 저희 집에 뛰어온 거였어요. 그다음부터는 2주 동안 지낼 때 자기 엄마랑 이렇게 통화하는 것처럼 보이고 이런 모습은 보였는데 제가 솔직히 딥하게 물어보진 않았어요.
네.
저는 또 뭔가 궁금하고 흥미는 생기는데 물어보면 저까지 뭐 집에 귀신 나오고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 가지고 그냥 어머니랑 뭐 가족들이랑 통화할 때는 그냥 전 옆에 빠져 있고 더 안 물어보고 나중에 이렇게 계약할 때쯤에 좀 물어보니까 뭐 집에 굿 같은 거라든지 뭐 그런 걸 했다고 하는데 자기도 자세하게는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와, 예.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아니 그러면 그 엄마도 엄마지만 누나 방에서 키보드 소리가 났다고 했잖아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컴퓨터 하는 줄 알았는데 그럼 그것도 귀신인 거야?
네네네. 네. 일단 집에 자기 혼자 있었다고 하니까 완전 거기에서 그냥 머리를 누가 세게 때린 것만 마냥 벙쪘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 아버님도 안 계셨대요?
네.
어 그
어머니, 아버지, 누나까지 셋 다 수련회를 갔었더라고요.
그러면 일단 그림에는 엄마 귀신이라는 그 존재가 그려져 있지만 그 옆에도 누가 누워 있잖아요.
네네네.
저것도 그렇게 보셨대요?
네네네네. 네. 일단은 옆에 누군가 누워 있었대요.
와.
그래서 아, 어머니 아버지가 자는데 제가 이렇게 시커멓게 그린 그림 이유가 방부를 전부 다 껐다고 했잖아요, 집에서.
<laughs> 예.
암흑 같은 데서 눈만 좀 선명하게 보인다는 거를 좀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옆에 누군가 실루엣이 누워 있긴 했었대요. 그렇게 하더라고요.
아니 그러면 기독교이신데 굿을 한 거예요? 아니면 다른 사람이 굿을 했다라는 거예요?
집안에 뭔가를 했다고 했어요. 누군가 이제 무당이셨나?
아.
아무튼 누가 와 가지고 뭔가 이렇게 좀 의식 같은 걸 했다는데 그건 자세하게 얘기는 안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도 그냥 '아, 뭐가 있겠지.'
아.
하고 저도 무서워서 그냥 못 물어봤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친구분이 이렇게 도망 나올 정도로 너무나 무서웠다라고 했는데 또 다른 가족분들도 이 집에서 겪은 게 있어요?
네. 네. 그러면은 누나분께서 예, 누나분께서도 이 집에서 뭔가 겪었다는 얘기를 제가 계약하고 나서 좀 듣게 돼요.
오.
계약하고 나서인데 이거는 누나도 뭔 일이 있었다고 했는데 이거는 제가 기억을 명확하게 하는 게 제가 이 친구랑 저녁 8 시쯤에 저랑 같이 있었어요.
예. 네.
근데 갑자기 제 친구가 전화를 딱 받더니 저한테 미안하다고 급하게 좀 집에 가야 되겠다고 그냥 간 적이 있었어요, 그때.
그래가지고 그때는 이제 집에 갔으니까 다음 날이든 다다음 날이든 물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었냐 물어보니까 그날 급하게 집에 갔던 이유가 알고 보니까 누나가 울면서 전화를 했었대요. 빨리 좀 집에 와라. 너 빨리 와라. 나 너무 무섭다. 이런 식으로 전화가 왔었대요. 그래가지고 그때 집에 달려가가지고 현관문을 발칵 열었대요. 근데 열자마자 이 누나가 방문 안에서 우는 소리가 거실 밖까지 들렸대요. 그래가지고 그 친구가 누나? 라고 하니까 완전 그냥 거기에서 기겁을 해가지고 소리를 막 질렀었대요. 그래가지고 문을 발칵 여니까 완전 눈물 콧물 범벅이 돼가지고 누나가 쭈그려 앉아 있더래요, 방구석에. 그래서 왜 그러냐고 막 달래면서 물 한 잔 떠주고 하다가 누나가 이야기를 해줬어요. 친구는 그때 얘기를 듣고 반신반의했다고 했는데 일단은 누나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예.
누나 같은 경우는 저녁 7시 반쯤에 집에 들어왔다고 해요. 근데 보통 저희가 집에 들어가면은 나 왔어 라든지 엄마, 아빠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이야기할 때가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누나도 들어가면서 나 왔어 라고 말하면서 들어갔대요. 근데 안방에서 아버지 목소리로 어? 라고 이야기가 들렸대요. 그래서 그 소리 듣고 그냥 바로 방으로 들어갔대요. 안방에 아버지 있구나 하고 방에서 컴퓨터를 켜고 있는데 밖에서 아빠 목소리로 아까랑 똑같이 어? 이라고 소리가 들렸대요. 거실에서.
예.
그래가지고 누나는 자기가 아버지가 뭐라 말하는데 못 들은 줄 알았대요. 그래서 어? 뭐라고? 하면서 방 밖을 이렇게 나와서 안방으로 갔는데 거기서 몸이 그냥 굳어버렸대요.
왜요?
안방에는 아무도 없고 불이 다 꺼져 있었대요. 근데 거기서 이제 자기가 오버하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대요. 그래서 이제 오버 안 하고 그냥 아이 뭐야 이러면서 괜히 안 무서운 척 뭐야 혼잣말하고 자기 방 쪽으로 향하는데 그 친구 집에는 거실에 안방이랑 이렇게 사이에 있는 그 벽에 TV가 있어요.
음음. 네.
TV 밑에는 그 대부분 다 있잖아요. TV 밑에 이렇게 작은 수납장들이 이렇게 있는데 갑자기 그 누나가 누나 방 쪽으로 가려고 하는 와중에 등 뒤에서 수납장이 갑자기 탁 하면서 닫혔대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순간 굳었는데 안방에서 갑자기 아빠 목소리로 응? 이라는 소리를 들었대요.
<gasps>
그래가지고 자기가 여기서 아 이건 뛰어야 된다. 그래서 누나 방으로 엄청 뛰어서 갔대요. 네 발로 뛰어가다시피 완전 기어가가지고 바로 자기는 방으로 막 뛰어 들어가서 문 잠그고 이제 구석에 쭈그리고 있는데 누가 자기 방문을
와.
이렇게 노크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제 친구한테 전화를 했대요. 그때가 저녁 8시쯤인 거예요. 그래서 빨리 오라고 울면서 소리를 쳤던 건데 그때부터 패닉이 빠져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 친구가 그때 들어가면서 누나라고 외쳤다고 했잖아요. 누나라고 하는 소리를 듣고 내 동생이 아니면 어떡하지? 그러면서 막 떨렸대요, 엄청. 그러자마자 이제 문이 발칵 열리니까 제 친구인 거를 얼굴을 보니까 거기에서 긴장이 풀려가지고 막 울고 뭐 난리를 쳤다고 하더라고요.
야, 이 집이 이상한 거네, 확실히.
네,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 뭐 제가 이쪽에서는 잘 모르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전집이 사실은 이 친구 그 전에 살던 집 있잖아요.
네.
제가 진짜 어릴 때 초등학생 때 한번 가본 적은 있어요. 물론 이 친구랑 모를 때겠죠, 그때는.
네.
근데 그때는 제가 모험심이 강해서 막 이 집 저 집 아파트 돌아다니는 거 좋아했는데 그때 그 아파트는 어린 제가 무서운 얘기 하나도 모르는 때 봐도 너무 복도가 깜깜하고 불이 켜져 있는 게 눈에 보이는데도 너무 깜깜하고 너무 무섭더라고요.
아, 음기가 넘쳤구나.
원래 보통 제가 아파트를 초등학교 때 놀러 가면은 그냥 첫 번째 층부터 꼭대기 층까지 막 이렇게 왔다 갔다 돌아다니고 하는데 그 아파트 같은 경우는 2층까지만 갔다가 그냥 무서워서 그냥 나왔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거기 아파트에서 뭔가 좀 재수없게 뭐가 붙지 않았나라는 좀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러니까 따라온 거죠, 이거는. 뭔가 물건에 따라온 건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너무 비슷한 일이잖아요, 이게 두 분이 겪은 게.
네네. 네, 네.
근데 친구분은 모습까지 봤지만 누님분은 소리만 들었네.
네.
응, 응, 뭐 이런 거를.
네. 네.
야,
그 수납장 탁 닫히는 거를 듣고 저는 거기에서 진짜 덜덜 떨리더라고요. 왜냐하면 저는 그 친구 집을 자주 놀러 갔었는데, 네, 그 수납장을 아니까 와, 그게 진짜 무서웠던 것 같습니다.
아니까. 와. 그러면 파인애플님은 이런 이야기를 들어서 와, 진짜 내 주변에도 이런 일이 있구나 이걸 아셨겠지만 본인이 직접 겪었던 그런 일은 없으신가요?
네. 네. 저 있습니다. <laughs> 제가 네, 여기 시들무를 참여할 때 제가 돌비님을 10만 때부터 봤거든요.
있어요?
근데 사실은 제가 20살 때부터 지인들한테 무서운 얘기를 잘하기로 좀 많이 소문났었어요, 저는.
아이고, 감사하죠. 사랑하죠. 오, 예.
그래서 제가 다음에 제보할 얘기가 제가 중학생 때 겪었던 얘기예요.
예.
이거는 지금 해드렸던 얘기가 뭐 얼마나 무서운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이거보다는 훨씬 더 무서운 이야기거든요.
예.
그때는 이제 <laughs> 간략하게 얘기하면 낚시터에서 있었던 일인데 그때
아, 잠깐만. 그 이야기가 대략적으로 좀 길까요? 아니면 어떨까요?
이거 길어서 아마 지금은 가기 힘들 거예요.
아, 길어요. 그럼 한 편을 딱 나눠야 되겠다라는 거네요.
그래서 네. 아, 네, 맞습니다.
야.
그래서 제가 이거 제가 겪었던 이야기 말고도 정말 많은데 그 이야기를 제가 기회가 된다면은 계속 제보해서 귀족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오늘은 아쉽더라도 어차피 친구의 이야기니까 이 친구 에피소드는 나누고 다음부터 본격적인 내 이야기로 가겠다 이런 느낌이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뭐 참고 기다려야죠, 뭐. 그죠?
<laughs> 음.
네. 자, 오늘 본동 파인애플님께서 이야기 너무나 잘해주셨어요. 왜냐면 그림을 그림판으로 그려주셨다고 했는데 너무 간단하지만 명확하게 그 상황을 알 수 있게 그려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또 너무나 잘 봤고 오늘 파인애플님께서 설명도 너무나 잘해주셔서 다음번에 또 본인 이야기는 더 무섭게 잘해주신다고 하니까 그때 한번 또 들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야, 이게 가족의 모습으로 이렇게 나타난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섬뜩합니다. 그리고 귀신이 나 봤어? 아니면 널 죽일 거야 이런 대사가 아닌 그냥 음, 음, 음. 이게 더 무섭네요. <laughs> 이게 상상해보세요. 얼마나 무서워. 대답만 하는 건데 음, 음, 이러면서 그게 훨씬 더 무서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귀신들은 이렇게 알 수 없는 행동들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